안녕하세요. 인천산업부동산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번 매물은 인천 서구 원창동 공장창고 임대입니다. 총 3개층 단독 건물로 1층, 2층 공간을 임대합니다. 층별로 구분 또는 동시 임대 가능합니다. 현재 1층 공간은 창고로, 2층은 사무실 및 창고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1층 층고는 4.3m이며 벽면 쪽으로 난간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더 많은 제품을 보관하기 위해 만들어 놓았는데 필요 없으시면 철거 또한 가능합니다. 더 넓은 공간이 필요하다면 2층도 함께 임대 가능합니다. 창고로 사용하는 공간은 82평이며 층고는 2.8m입니다. 화물 승강기 중량은 1톤이며 팔레트 적재 가능합니다. 2층은 사무실과 창고 공간이 구분되어 리모델링 되어 있습니다. 또한 탕비실도 설치되어 있어 사용이 편리합니다. 대표실, 사무실, 회의실 등이 구분되어 있고 내부 상태도 매우 깨끗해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상태입니다. 부동산 특성상 언제든 계약이 완료될 수 있습니다. 연락 주시면 바로 확인하겠습니다. 공장 물류창고 위주로 중개하는 인천산업부동산입니다. 매물 접수도 편하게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